우리 장신대 교수님들과 교단 산하 7개 신학교 교수님들 함께 명성교회 당회의 편법적 세습 시도에 대한 교단 신학교 교수들의 호소문이라는 제목으로 성명서를 발표했고요. 지난 2017년도 10월 26일에 서울 동남노회의 명성교회 김하나 목사 청빙한 결정에 대한 우리의 입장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장신대 교수님들 56명이 연명해서 성명서를 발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바로 지난 2017년도 12월 7일에 우리 장신대 교수님들과 총회 산하 7개 신학대학교 교수님들 124명 연명으로 명성교회 불법 세습에 대한 총회의 바른 판결을 촉구하는 서한이라는 제목으로 발표를 하고 이 서한을 총회에 전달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서명한 교수님들 중심으로 이 성명서 발표만으로는 너무나 불충분하다. 여전히 세습 철회가 되고 있지 않고 여전히 한국교회가 혼돈 가운데 있는데 정말 우리가 지속적으로 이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모임을 출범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 것에 공감하면서 오늘 이 기도회를 갖게 됐습니다. 정말 이 세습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잘못된 것이고, 그리고 우리 교단은 이 세습 금지법이라고 하는 것이 헌법에 명문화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참으로 지키지 않고 불법적으로 이렇게 세습하는 것에 그 탐욕과 그리고 이 총회와 이 질서를 무시하고 그렇게 자행된 이 모든 잘못에 대해서 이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밝힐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번 이 문제는 진보와 보수의 문제도 아니고 좌와 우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공의의 문제고 이건 진리의 문제고 정의의 문제이지 않습니까? 그런 점에서 우리가 세 가지 점에서 이 일을 지속적으로 감당해야 되겠다. 첫 번째로는 신학적으로 이것이 잘못됐다라고 하는 것을 이미도 저희들이 밝혀왔지만은 더 분명하게 밝히고 또 알리고 또 선포하는 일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 신학도들이 많이 참석을 하셨습니다만은 신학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그냥 연구실에서 강의실에서만 하는 것이 신학이 아니라 정말 이 무너져가는 이 뒤틀린 이 한국 교회를 올바로 세우는 게 신학이거든요.
그런 점에서 우리 신학교의 교수님들은 정말 다시금 진정한 신학을 하는 마음으로 이 일에 나서기로, 사명을 감당하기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정말로 기도하되 우리부터 돌이키고 우리부터 자성하고 우리부터 회개하고, 그래서 이 한국교회 개혁이라고 하는 이 단어 속에는 신학 교수들의 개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갱신하고 우리 자신을 쳐서 주께 복종시키는 그러한 개혁과 함께 정말 한국교회가 이번 일을 계기로 명성교회 세습 문제만 해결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의미에서 한국교회가 개혁될 수 있는 그런 계기로 삼기 위해서 우리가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로 그렇게 생각을 한 것이고요. 세 번째는 우리가 함께 연대하고 협력해서 정말 우리 교단 안에 정말 우리 교단이 이럴 수 없지 않습니까? 정말 백주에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까? 총회의 법이 살아있고 노회의 질서가 있는 것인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이것을 우리가 함께 힘을 모아서 올바른 교단, 올바른 교회로 바로 세우는 일에 협력을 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나와 있는 대로 저희가 조직을 정했는데요. 그 이름을 세교모 좀 저희가 이 약칭을 어떻게 하겠는가 좀 고민을 했습니다만 일단 임시적으로 그냥 세교모라고 이렇게 부르기로 하고요. 공동대표 3인, 그리고 총무회계 서기 한 분씩, 그리고 3개 분과를 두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기도 영성분과, 그리고 학술신학분과, 그리고 대외 연대분과, 이렇게 해서 각 3인이 분과에 소속이 되어 있어서 실행위원이 15분의 교수님들로 구성되어 있고, 우리 45명 교수님들이 함께 참여하셔서 총 60명, 우리 장신대 교수님들이 한 80분 정도 되는데 60명이 일단 이 모임에 참여를 했고, 이 모임에 참여하지 않은 교수님들도 사실은 또 상당히 많은 분들이 또 마음으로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굉장히 나약하고 미약하지만은 이러한 명성교회 세습 철회와 교회개혁을 위한 장신대 교수 모임이 정말 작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강력한 무기로 쓰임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희가 향후 우리 장신대 교수 모임만이 아니라 7개 신학교 교수님들과도 연대를 하고, 그리고 우리 신대원 학우회 또 우리 총학생회 우리 학생들과도 연대를 하고, 또 여러 우리 지금 힘쓰시는 단체들이 있지 않습니까? 서울 동남노회 비상대책위원회도 있고 명성교회 정상화위원회도 있고 또 세습반대 신학생연대 모임도 있고 또 이번에 81기를 필두로 해가지고 정말 그런 일은 정말 역사에 없다고 생각이 드는데 거의 전 동문들이 서명에 참여를 해서 지금 통합목회자 연대라고 하는 그러한 지금 모임도 구성되어 있는데 그 모임과 또 지금 이 교계 안팎에서 열심히 일을 또 해왔던 새반연 여러 이 단체들과 저희들이 또 협력을 해서 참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도구로 쓰임을 받기를 원합니다.
사실 뭐 저는 이거 피해가면 저는 영원히 훌륭한 목사로 남을 수 있습니다. 제가 안 가면 사람들이 아, 김하나 목사 역시 훌륭한 사람이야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근데 저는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고 제가 이렇게 결정을 내렸습니다.
김하나 목사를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을 위하여 택하심을 믿습니다. 말씀을 증거할 때 원수마귀 물러가고.